제가 말씀드린 것이 굉장히 조심스럽지만 과거의 영향력은 정말 상당했습니다. 어, 연예계 인사, 연예계 관계자, 방송계 인맥은 뭐 기본이고요. 어, 제가 아는 선에서도요, 뭐 재계 관계자하고도 두터운 관계를 맺고 계셨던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해요. 왜냐하면 이천 년대 초반 또 어떤 구십 년대 말 정도만 해도 누군가의 발언, 누군가의 입김, 누군가의 어떠한 권유 이 같은 것들이 굉장한 영향을 발휘했습니다. 뭐 고 최진실 씨라든가 또 지금은 은퇴하신 뭐 심은하 씨, 또 이외에도 많은 톱스타들과 함께 일을 하면서 어쨌든 그 뭐 스타 제조기라 불렸던 분이에요. 그래서 이분과 함께 일을 하면, 어, 뜬다, 뭐 톱스타가 된다라는 공식이 나올 정도로, 어, 그래서 이분의 영향력도 컸고요. 또 이분과 함께 일을 하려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.
연예계 상당한 영향력을 가진 자라는 김씨. 유명 스타들의 소속사 대표라는 것 외에 실제 그의 영향력은 어느 정도였을까?
당시 파워도 좀 셌나요?
네, 상당했죠. 소위 톱스타라 불리는 상당수의 분들과 밀착적인 관계였기 때문에, 음, 글쎄요, 이분과의 대립각을 벌인 자체가, 어, 굉장히 힘든 상황이었죠. 감히 김 대표에게 반기를 든다? 글쎄요, 당시에는 좀 상상하기 힘든 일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
그리고 그의 상당한 영향력만큼 더욱 놀라운 사실. 전 소속사 대표 김씨의 이름이 여러 개라는 의혹. 인터넷을 통해 검색된 그의 이름들. 그는 왜 여러 개의 이름이 필요했을까?
그 저는 이분의 실명도 잘 모르겠어요. 기사를 아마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분의 이름이 두 개 정도가 나옵니다. 두 개? 세 개? 그러니까 뭐 출신이라든가 정확한 그 배경이라든가 또 이름조차도 사실은 모호하게 알려진 측면이 있어요. 어, 어떠한 것이 진짜 본명인지도 잘 모르겠고 또 이분의 어떠한 그 이력이라든가 어떤 배경? 이런 것에 대해서 사실 부풀려지거나 좀 잘못 와전된 것이 많이 있습니다. 어, 일부 기사에 살짝살짝 이분의 과거 이력이 나오기도 했는데, 어, 제가 알기로는 상당 부분 사실과 다릅니다. 김 전 대표가 어떠한 분이었고 또 어떠한 배경을 갖는 분이다라고 저도 다루기는 어려운 형편이죠.